영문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고요? 영문법은 두 가지라고요. 그 누구도 영문법이 두 가지라는 사실을 제대로 인식하고 그 차이를 구분하지 않기 때문에 영문법이 어려운 겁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한 분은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영어 낭독 중독자, 영어 낭독 전도사 짐쌤입니다. 오늘은 문법에 관한 내용이니까 이렇게 시작하죠. 반복 낭독에 중독이 되면 영문법도 쉬워집니다. 자, 우리 반복해서 낭독해 볼까요? 영어 학습을 막 시작한 분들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 영문법을 할까요, 말까요? 물론 내 답은 하세요입니다. 어떤 이유를 들어 할 필요 없다고 해도 여러분은 결국 문법을 떠나지 못하거든요. 문법 틀려도 의사소통에 큰 문제 없다는 걸 알지만 영문법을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왜일까요? 여러분들 조금 별난 데가 있죠. 등반가도 아닌데 온갖 전문가용 장비에 복장 갖추고 산에 가죠. 선수도 아닌데 고가 자전거에 비싼 브랜드 헬멧, 저지 이런 거 입습니다. 낚시, 사진 대부분 다 그래요. 뭔가 이것저것 구색을 갖추고 전문가 기분 나는 거 좋아해요. 또 그런 걸로 은근히 다른 사람들과 경쟁도 하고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문법적으로 제대로 갖춰진 완벽한 영어를 하려고 합니다. 완전한 문장 아니면 어딘가 부족한 것 같아요. 문법이 조금만 틀렸다 싶으면 등에 식은땀이 쫙 흘러내리고요. 그래서 그 완벽한 영어를 하려다가 안 되니까 결국은 입을 닫고 말죠. 또 영어 회화학원 같은 곳에서 다른 사람들 영어로 말하는 거 듣고 있으면 문법적으로 잘못된 부분은 이상하게 정말 잘 들리거든요. 또 자신들도 문법적으로 틀린 영어 하는 것을 남이 눈치챌까봐 걱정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문법, 문법, 문법에 쫓기다가 유튜브 문법 강의 보는데 글쎄 동영상 강의 들을 때는 잘 알겠는데 돌아서면 남는 게 별로 없죠. 본론으로 돌아가 볼까요? 문법이 두 가지라고요? 네, 문법은 두 가지입니다. 처음 듣는 소리라 조금 황당할 텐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문법은 두 가지가 맞습니다.
물론 영어 낭독 전도사만의 분류입니다만 그건 중요한 게 아니죠. 그럼 그 두 가지 문법이 뭐죠? 여러분에게 처음으로 알려주는 거니까 여러분만 알고 있으세요. 다른 사람 듣지 못하게 꼭 헤드폰 쓰고 듣고 주위에 혹시 몰래 듣는 사람 없는 거 한번 꼭 확인하세요. 아무도 없죠? 자, 갑니다. 문법은 첫 번째, 무의식적으로 적용되는 문법과 두 번째, 선택적으로 의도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할게요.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This morning I went to the restaurant. 이 문장에는 어떤 문법이 적용됐죠? 분석을 해보면 this morning 과거 시제라서 went라는 과거 동사가 사용됐죠. 문법 용어로 시제일치라고 하죠. 또 the restaurant 관사에 관한 문법 규칙인데 정관사, 부정관사 중에서 정관사가 사용됐네요. 뭐 문장의 형식, 품사 이런 거는 복잡하니까 무시할게요. 이렇게 쉬운 기본 문장에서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이 무의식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입니다. 대화를 할 때는 이런 문법 생각하지 않고 사용하죠. 그래도 정확하게 사용됩니다. 이런 문법이 뭐가 있죠? 사실 나는 강사가 어려운 문법 용어와 현란한 말솜씨로 학생을 이끌어가는 강의를 통해 문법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기초적 문법 용어도 잘 모릅니다. 여러분이 더 잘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우리말도 어려운 문법 강의용 용어 피하고 용어 사용 최소화한 저만의 정리입니다. 무의식적으로 적용되는 문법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일반 동사, 비동사 구분하는 거. 이거 큰 문법입니다. 그 다음에 주어에 따른 동사 변화. 뭐 동사 원형이 쓰일 때, 동사에 s가 붙을 때, es가 붙을 때 뭐 그런 거요. 그 다음 부정문, 의문문, 긍정문 이거 확실하게 구사할 수 있는 거요. 시제에 따른 동사 변화, 과거, 현재, 미래, 진행형. 그 다음에 수동태와 능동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더 분류하고 파고들면 복잡해지고 엄청 어려워지거든요. 이 정도가 무의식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입니다. 다음은 선택적, 의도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입니다. 이 문법은 무의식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이 사용된 문장에 장식품으로 달리는 문법이라고 설명하겠습니다.
다시 말해 선택적, 의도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은 홀로 사용될 수 없고 무의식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이 사용된 문장에 덧붙여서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앞에서 사용한 기본 문장을 이용할게요. This morning I went to the restaurant. 여기에 to pick up my cap 이걸 붙일게요. This morning I went to the restaurant to pick up my cap. 여러분이 잘 아는 to 부정사가 사용됐죠? To pick up my cap. 오늘 아침에 나는 식당에 갔습니다. To pick up my cap, 모자 가지러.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This morning I went to the restaurant. 여기에 which you recommended 이걸 붙여볼게요. This morning I went to the restaurant which you recommended. 이번에는 관계대명사 which가 사용됐네요. This morning I went to the restaurant. 나는 아침에 식당에 갔습니다. Which you recommended. 네가 추천한. 여기에서 which you recommended 이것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이건 어떤가요? This morning I went to the restaurant where my mother works. 이번에는 where my mother works 이게 붙었죠. This morning I went to the restaurant. 나는 식당에 갔습니다. Where my mother works. 우리 엄마가 일을 하시는. 이번에는 관계부사 where가 사용됐네요. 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This morning I went to the restaurant. 이 앞에 not having been invited 이렇게 장식품을 하나 달아보죠. Not having been invited. This morning I went to the restaurant. Not having been invited. 요게 문법 용어가 뭐죠? 그렇죠. 분사구문. 분사구문이 사용됐죠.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해석할게요. 나는 초대되지 않았지만 그 식당에 갔습니다. 이런 의미로 이해할게요. Not having been invited 이 부분을 although I hadn't been invited 이렇게 바꿔도 의미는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although I hadn't been invited, this morning I went to the restaurant 해가지고 여기서 although 접속사가 사용됐죠. 내가 초대되지 않았지만 그 식당에 갔습니다. 이렇게 to부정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분사구문, 접속사 이런 문법 규칙은 말하는 사람이 선택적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 문법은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하고 싶은 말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말의 효율성이라든가 뉘앙스, 정확성이 떨어질 뿐이죠. 이런 문법을 잘 사용할 수 있으면 고급 영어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문법 강의 동영상 거의 대부분이 이런 문법을 다룹니다. 그래서 영문법 하면 to부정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분사구문, 접속사 이런 것이 떠오르고 문법이 어렵게 느껴지죠.
정리할게요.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영문법은 무의식적으로 적용되는 문법과 선택적으로 의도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문법을 두 가지로 구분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중요합니다. 영어책 아무 페이지나 한번 펴보세요. 무의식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은 매 문장에서 발견됩니다. 영어의 80% 이상은 이 문법에 의존합니다. 영어를 하는 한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 무의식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0%가 선택적, 의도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입니다. 영어 학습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은 어떤 문법을 중점적으로 익혀야 할까요? 당연히 무의식적으로 적용되는 문법인데 그 이유는 이 문법이 영어 초보자가 배우는 쉬운 기초 문법이라서가 아닙니다. 이 문법이 영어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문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현실은 어떻죠? 영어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문법보다는 영어의 20%에 속하는 문법을 잘하려고 동영상 보고 책 보고 문제 풀고 하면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영어를 잘 하려면 무의식적으로 적용되는 기본 문법을 확실히 익혀야 한다는 말인데 그 방법은 뭐죠? 당연히 반복해 낭독하기겠죠. 문법 교재에 파고들지 말고 낭독자로 낭독하면서 문장과 문맥 속에서 자연스럽게 익히세요. 문법도 반복해 낭독하면서 익히는 겁니다. 오늘의 동영상을 이 영어 한마디로 끝내겠습니다. Read out loud 500 times until you have it down pat. 오늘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꼭 해놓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